이렇게 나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이런 여자들. 하지만 나는 지지 않을 거야. 나는 이 학교의 킹카가 될 거야. 아, 눈빛보내기 일본판이 원래? 번역 안 되어 있어요? 이거 뭐 눌러야 돼요 그러면? 첫 번째인가? 아, 이게 방법인가? 얘를 누르면은 아, 눈빛보내기 그리고 꼬실 수 있다? 어? 얘랑 다른 라이벌 친구와 대, 대결할 수 있네. 아, 시간이 있고 체력이 있고 뭐 대충 그림으로 때려봤. 아, 선생님은 세다. 선생님은 이길 수 없다. 스타트. 넌 내 거야! 나의 꼬봉이 되어라. 안돼, 이 자식. 이걸 진다고? 어떻게 이겨요? 아, 계속 클릭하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광클릭 게임이었구나 이거. 아, 이거 쉽지. 나의 총이 되어라, 어리석은 남자들이여. 하! 하! <laughs> 이 게임, 어, 선생님 피해야 돼. 도망가! 선생님은 피해야 한다고? 근데 목표가 뭐예요, 목표가? 어떻게 하면 깨는 거야? 감히 나한테 덤벼? 죽어! 어, 여자가 너무 많아! 강력한 라이벌들! 이렇게 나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이런 여자들. 하지만 나는 지지 않을 거야. 나는 이 학교의 킹카가 될 거야. 아, 아파, 손 아파. 아, 잠깐만. 손 아파. 적당히 해, 새끼들아. 아, 선생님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아, 아 뭐야? 어? 끝났다. 아, 뭐야? 아, 끝났네요. 종쳤네요. 네, 여기 끝나는 게임이야 그냥? <laughs> 퀸카가 되었다. 아, 왕자님이, 아, 얘가 왕자야? 이게 끝이에요? 옥상 또 가봐야 돼? 아, 맨 꼭대기층 한번 가볼까? 아, 엔딩이 여러 개, 멀티 엔딩이야 게다가. 그럼 바로 옥상으로 가보자. 여기에 나를 기다리는 왕자님이 계신다고? 왕자님, 공주가 왔어요. 당신, 어, 여기 있다 왕자! 아, 넌 내 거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안 돼! 하면 왜 올라가냐고! 아, 잠깐만, 아. 아, <laughs> 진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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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못 꼬셔? 아, 이런 잔챙이들 안 되는데. 다섯 명 어떻게 이겨, 근데. 다시 해서 왕자 한번 꼬셔보자. 아, 야, 이거 한 번 말리면 끝이네. 아. 아, 하트 다 채우면 필살기가 있어? 한번 다 채워볼게, 그러면. 와, 세 명이다! 아, 겨우 이런 잔챙이 세 명이? 어우, 이런 잔챙이들. 여기 있다, 왕자. 아, 하필 왕자를 여기서 만났어. 하지만 네 명밖에 없다. 킹능성 있다. 제발 나를 킹카로 만들어줘. 시간이 없어. 아, 존나 아파, 손가락. 아, 손가락 부셔질 것 같아. 아, 아파.
하... 해냈다. 근데 아까도 왕자 있었는데? 엔딩이 다른 게 없는데? 아, 얘, 아, 왕자는 또 따로 있어. 얘가 아니었어? <laughs> 보스 잡으러 가자. 꺼져 임마. 내 사랑을 방해하지 마. 나는 남자 하나로 끝나지 않아. 내 사랑은. 아시겠어요? 옥상에 올라가서 남자 꼬셔서 하트 다 채운 다음에 오케이, 이제 필살기 쓸 수 있는 거야? 아, 안돼. 하필 이때 선생님이. 하필 이때 선생님이. 아! 제발 선생님 나와주세요. 뷰티 타임이라고요. 제가 가장 예쁜 시간. 내가 가장 예쁜 시간. 가라. 와, <laughs> 개쎄. 뭐야, 개사기잖아. 역시 내가 가장 예쁠 때가 최고야. 아, 이런 거 개쉽네. 점수나 좀 채우자. 아, 존나 빡세. 빨빨빨빨빨. 남자 남자 남자. 얘도 꼬셔. 아, 끝났네. 아, 까비. 이제 보스 꼬시. 와, 진짜 많이 했다. <laughs> 점수도 최고 점수 같은데? 아, 다른. <laughs> 야, 더 상급 노예가 잡힌 것 같은데? 왕자가 아니라 최상급 노예 아니냐? 둘 다 꼬시면 엔딩 또 다른 걸 알, 알아? 또 해야 돼? 그 하트 빨리 채운 다음에 얘 꼬시고 아래로 가서 삼 층에서 꼬시고 둘 다 꼬시게 한번 가볼까? 빠르게 빠빠빠빠빠빠 빨리 달려 빨리 빠빠빠빠빠빠빠 조집중 조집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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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옥상으로. 시간이 없어. Beauty power beauty time. 내가 가장 아름다운, 아름다워지는 시간. 가자고. 넌 내 거야. 우후. 먹어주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시간이 없어. 빨리 제발. 빠빠빠빠. 야, 아니야. 이 잔챙이들 꺼지라고. 여기 있다. 오케이. <laughs> 둘 다 꼬셨다. 우후. 이 구역의 최강자 나요. 선생님이다. 야, 이거 싸울 때가 아닌데 선생님인데. 안돼. 꺼져. 최대한 많이 꼬셔야 돼. 야, 남자가 씨가 말랐는데. <laughs> 어. 와, 십만 점. 벌써 십만 점 넘었어요, 여러분들. 레전드. 나. 오. <laughs> 와우. 진짜 여왕이 됐네. <laughs> 너무 좋아.
지랄하고.
자, 이렇게 해서 눈빛보내기 해봤습니다.